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티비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구정 연휴가 이제 끝났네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또 금값 전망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늘은 그 독일 Heraeus와 그다음에 LBMA 어, 시장 그 전문 분석가들의 자료를 놓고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주간 이슈입니다. 아, 연휴가 있었던 관계로 목요일과 금요일 상황만 짚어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어제는 미 달러 약세와 국채 수익률 하락, 그다음에 미 일월 고용 그 민간급여 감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두고 서방과 미국과의 이제 긴장 고조 영향으로 안전자산 수요 증가에 힘입어 금값은 어, 수요일 대비해서는 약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여전히 온스당 천팔백 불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여전히 그 가능성이 높죠. 금리 인상에 대한 잠재적인 역풍이 잔존하기 때문에 금값의 하향 압박도 어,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제는 어, 온스당 천팔백팔 불로 시작해서 어, 그람당 육만 구천팔백 원대 이십육만 이천 원을 어, 금값은 보였는데 오늘은 어, 약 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아침에 천팔백육 달러로 시작을 했고 그람당 기준가는 육만 구천칠백 원대, 어, 돈당 가격은 이십육만 천 원대 나타냈습니다. 실버는 그람당 구백 원대가 무너지고 팔백육십팔 원을 나타냈고요. 플래티늄과 팔라듐 가격은 여전히 강세인데 팔라, 아, 플래티늄은 사만 원대 그람당 유지하고 있고, 어, 팔라듐은 팔만 구천팔백 원대 하고 있습니다. 어, 미 달러 약세와 어, 미 증시 부진에도 불구하고, 어, 국채 수익률이 급등을 해서 이 금값이 전일 대비해서 약 보합세를 보인 것이고요. 달러 약세와 증시 부진 영향이다라고 하면 금값은, 어, 상승 기조를 유지를 했어야 되는데 국채 수익률 영향으로 어, 현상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제 유가는 서부 텍사스 유가 배럴당 구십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사 년 이후에 최고치이고요. 어, 지금 유럽의 그 천연가스가 어, 공급 사태를 빚고 있는데 미국도 한파 완화 전망으로 이 천연가스 가격은, 어, 급락을 했다라고 하네요. 다만 아시아로 향하고 있는 엘엔지 선들이 다 유럽으로, 어, 바꾸고 있어서 아시아의 에너지 역량 여파도, 음, 당분간은 좀 지속되지 않느냐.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아시아권이 좀, 어, 유럽과 같은 문제를, 어, 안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 아홉 시 오십칠 분 현재 한국금거래소 시세 라인업입니다. 아, 부가세 포함해서 고객이 한 돈을 구입할 때 삼십만 이천오백 원, 내다 팔 때, 어, 금방금방 웹 기준입니다. 이십팔만 사천 원 쳐드리고 십팔 케이는 내다 팔 때 돈당 이십만 사천오백 원, 십사 케이는 돈당 십오만 칠천칠백 원 쳐드립니다. 플래티늄은 돈당 십칠만 오천 원에 구입 가능하겠고, 어, 한국금거래소 플래티늄 바 기준 십사만 구천 원에 매입해주고 있습니다. 어, 실버 같은 경우는 돈당 삼천칠백 원에 구입 가능하겠고 실버바 기준 매입가는 돈당 삼천백이십 원 쳐드리고 있습니다. 예, 독일의 유명한 회사죠. 어, Heraeus의 이천이십이 년 귀금속 가격 예상 분석치, 어, 기사 내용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Heraeus의 이천이십이 년 귀금속 예측, 금과 은은 인플레이션 상승의 혜택을 예상한다. 요약 정리하자면 금값은 최고치 경신 가능성이 있고 은의 상승이 금을 능가할 가능성이 크고 자동차 산업의 필수적인 팔라듐 수요 급증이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세계 최대의 귀금속 서비스 업체인 Heraeus는 금값이 이천이십이 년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는데요. 씨이오인 안드레 크리스틀은 어, 금은 여전한 안전자산이자 지정학적 위험에 대해 보험이며 지속적으로 높은 인플레이션의 어, 위험은 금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약달러 역시 금값의 지지 요소가 될 것이고 Heraeus의 전문가들은 어, 이천이십이 년의 금값은 천칠백 불에서 이천백이십 달러로 다소 넓은 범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버에 대한 산업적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태양광 발전 설비 분야에서 두 자릿수의 성장이 예상이 되며 스마트폰 판매 증가와 파이브지의 지속적 출시와 기술의 발달 역시 어, 은의 수요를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실버를 이용한 주얼리와 다양한 은제품의 수요도 팬데믹 이전 수준을 회복하겠으나 채굴량은 이천이십이 년에 오히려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위에서 예상한 대로 인플레이션과 달러의 약세가 금값을 뒷받침한다면 은은 확실히 금값을 어, 능가하는 상승을 보일 것이다. 이에 Heraeus는 이천이십이 년에 은 가격을 이십 불에서 삼십이 달러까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차트에 기록된 내역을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금값은 천칠백 불에서 이천이백이십 불 온스당, 실버는 이십 불에서 삼십이 불, 그 다음에 플래티늄은 팔백오십 불에서 천삼백 불, 어, 팔라듐은 천사백 불에서 이천이백오십 불, 로듐은 칠천오백 불에서 이만 이천 불, 어, 루테늄은 이백오십 불에서 육백 불, 이리듐은 이천오백 불에서 오천 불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엘비엠에이의 전문 분석가 대상 이천이십이 년 금, 은 가격 예측 설문조사 결과에 대한 자료입니다. 어, 본조사는 영국의 엘비엠에이에서 전 세계 십팔 개 도시의 어, 서른네 명의 전문 분석가에게 이천이십이 년 귀금속 가격을 설문조사한 것으로서요. 어, 설문에 응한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금값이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안정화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금값은, 어, 금년 대비, 어, 작년 대비죠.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로 예상을 했으나 나머지 백금은, 어, 십 퍼센트, 은은 삼 점 육 퍼센트, 팔라듐은 삼 점 팔 퍼센트 상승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전문가들에게 이천이십이 년에 금값을 결정하는 세 가지 원인을 물어본 결과, 첫째, 어, 전체, 어, 설문 응답자의 삼분의 일이 연준의 통화 정책을 꼽았고요. 금리 인상 계획이 금값에 부정적 영향을 끼쳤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둘째는 약 사분의 일의 응답자가, 어, 인플레이션을 지적을 했고, 어, 세 번째로는 주식시장과의 상관관계를 꼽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외에, 어, 코비드 십구의 지-, 십구와 지정학적인 긴장은 금값에 영향을 끼친다고 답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어, 금값의 예측은 평균 온스당 천팔백일 점 구 달러가 예상이 된다라고 하고요. Up down 범위는 온스당 칠백팔십 불을 보고 있답니다. 어, 레인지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어, 금값의 최고가는 온스당 이천이백팔십 불, 최저가는 천오백 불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어, 합니다. 다음에 실버 같은 경우는 평균 이십삼 점 오사 불을 예상을 하는데 up down 범위는 이십 점 이 달러로서 최고가는 온스당 이십칠 불, 최저가는 온스당 이십 점 일일 달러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의 은값은 이천이십일 년의 실제 평균가 대비, 어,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실제 평균 가격보다는 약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더 높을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골드바 판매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이월 사일 열 시 십 분이고요. 어, 십 그램 유가증권 지난주에 거듭 강조드렸는데 저렴한 투자법이고 합리적인 투자법이라고 했죠. 어, 실물 십 그램 대비해서 십여만 원 더, 어, 저렴하게 투자할 수 있고요. 부가세라든지 수수료가 없습니다. 자, 십 그램, 어, 골드 유가증권 칠십만 사천삼백 원대 구입 가능하겠습니다. 한 양 삼십 점 오 그램 삼백오만 육천 원 구입 가능하겠고요. 일 킬로그램짜리, 어, 팔천칠십삼만 오천 원에 구입 가능하겠고, 금방금방을 통한 직거래 시에는, 어, 약 오십만 원 저렴하네요. 팔천이십만 사천 원에 구입 가능하겠습니다. 백 그램 같은 경우는 팔백팔만 구천 원 구입 가능하겠고, 금방금방 직거래 시에는 팔백삼만 천사백 원에 구입 가능하겠습니다. 한돈 삼 점 칠오 그램은 삼십이만 팔천 원 구입 가능하겠고요. 십 그램 같은 경우는 팔십이만 삼천 원, 앞서, 어, 십 그램, 어, 골드 유가증권 대비해서, 어, 비쌈을 알 수 있겠고요. 금방금방 직거래 시에는 팔십일만 사천 원대 구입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실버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실버 일 킬로그램 백이만 오천 원, 금방금방 직거래를 통한 구입은 백삼만 오천 원대 구입 가능하겠고요. 오십 개 묶음은 오천팔십육만 구천 원, 백 개 묶음은 일억 백삼십육만 이천 원, 어, 일 킬로그램 실버 유가증권 경우에 구십삼만 칠천 원대 구입 가능하겠습니다. 실물 대비해서는 저렴함을 알 수 있겠습니다.